안쪽으로 파고드는 이번에 김영래 선수, 뒤쪽에는 일 번의 박준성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자, 스퍼트를 시작한 일 번의 박준성 선수, 안쪽에는 오 번의 손동진이 있고 바깥쪽에서는 삼 번의 이수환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일 번과 오 번 삼 위권에서 육 번과 삼 번 선수, 자 뒤쪽으로 처지고 마는 삼 번의 이수환 선수입니다. 선두를 계속해서 일 번의 박준성 선수 이제 마지막 직선으로 안쪽 일 번, 바깥쪽 오 번, 일 번 오 번, 일 번 오 번, 일 번과 오 번이 마지막까지 접전을 펼쳤습니다. 자, 김진국 뒤쪽에는 육 번 김준일과 오 번의 공민우, 칠 번의 장우준 선수 사 코너 통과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선두는 계속해서 이 번의 이진국 선수입니다. 안쪽 파고드는 사 번의 조준수와 옆쪽에는 육 번의 김준일, 그 뒤쪽에 있는 오 번의 공민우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이 번, 육 번 뒤쪽 사 번, 오 번, 칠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. 박판 스퍼트하는 오 번의 공민우 선수입니다만 안쪽 버티는 이 번의 이진국입니다. 자, 이 번의 이진국, 이 번의 이진국 이어서 오 번과 칠 번이 뒤늦게 치고 나왔습니다. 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칠 번의 박상훈 선수입니다. 이어서 일 번의 장태찬 선수와 사 번의 김기범, 그 뒤쪽에 있는 이 번의 이성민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선두는 그대로 칠 번의 박상훈 선수입니다. 바깥쪽에서 힘을 내고 있는 이 번의 이성민 선수, 안쪽에는 일 번의 장태찬, 뒤쪽에는 육 번의 민성기 선수입니다. 이 번의 이성민이 힘을 내고 있고 옆쪽에서 육 번의 민성기도 넘어오고 있습니다. 안쪽 버티는 칠 번의 박상훈 선수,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. 육 번의 민성기입니다. 육 번 그리고 삼 번과 이 번. 뒤쪽 오 번의 박종태와 그 뒤쪽에 있는 이 번의 전경호 선수 사 코너 돌아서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칠 번, 육 번 바깥쪽 출발하는 이 번의 정경호가 마크로 따라붙는 사 번의 노태경 선수입니다. 자, 윤현구 선수가 자 뒤쪽으로 밀려났습니다. 이 코너 통과. 선두는 이 번의 전경호, 마크하는 사 번의 노태경 이어서 일 번의 정동호 이어서 대열 네 번째 있는 육 번의 윤현구 선수, 이 번, 사 번, 일 번, 육 번 순으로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. 이 번의 전경호, 이 번의 전경호 바깥쪽 사 번의 노태경, 사 번과 이 번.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. 자, 바깥쪽으로 빠져나온 삼 번의 김민배 선수에 이어서 안쪽에서 칠 번의 김준과 바깥쪽 오 번의 양진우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선행 스퍼트 삼 번의 김민배 밀착 마크하는 오 번의 양진우 선수. 자, 그리고 일 번의 김형모 선수는 따라붙지 못했습니다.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삼 번과 오 번 뒤쪽에는 칠 번과 일 번, 육 번 선수 삼 코너 통과. 삼 번의 김민배 선수가 한 바퀴를 끌어갑니다. 삼 번의 김민배, 오 번의 양진우, 오 번, 삼 번, 삼 번과 오 번.
이제 삼 코너 통과. 자, 선두는 이번에 박진우 선수와 오 번의 이육동, 그리고 그 뒤를 마크한 칠 번의 이승철과 육 번의 김영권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이 번, 오 번, 칠 번, 육 번, 사 번 순으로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는 이번에 박진우 선수, 이어서 오 번의 이육동 선수가 저칙을 시도하고 이어서 칠 번의 이승철과 육 번의 김영권, 삼 번의 박훈재 선수 이제 마지막 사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안쪽 오 번의 이육동, 바깥쪽 추입하는 칠 번의 이승철, 그리고 육 번과 오 번, 오 번과 육 번이 이, 삼 위권 접전을 펼쳤습니다. 자.